자, 보면은 이제 뭐냐면 우리는 아까 쌓기나무로 해봤고 눈짐작으로밖에 부피를 비교할 수 없었잖아요. 그쵸?
네.
이번에는 부피 공식을 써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아까 쌓기나무 부피는 어떻게 구했어? 그 등분된 가로하고 세로하고 높이를 어떻게 했어요?
곱했어요.
곱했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절로 부피의 공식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거 하기 전에 이거 봐봐. 여기가 이제 길이가 이제 다 1cm야. 자, 보세요. 이게 가로 세로 높이가 1cm인 이 정육면체가 있어. 이거에 이제 부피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우리가 부피 공식을 알았으니까 1cm 곱하기 1cm 곱하기 1cm를 하는 게 부피다. 이걸 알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계산해 보는 거야. 근데 계산해 보면 어떻게 돼요? 1 곱하기 1 곱하기 1이면 1인데 센티미터를 또 세 번 곱하면 어떻게 돼요?
1. 제곱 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네?
3 세제곱센티미터.
세제곱 센티미터죠. 세 번 나왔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피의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라는 단위가 새로 만들어지는 거야. 지금까지 넓이의 단위는 뭐였어?
2제곱인데?
제곱 센티미터나 제곱미터, 제곱 킬로미터 이렇게 갔는데 이제 부피는 앞으로는 부피는 세제곱이다.
그거부터 결정하면은 부호는 뭐 하는 거야? 분수가 작게 되니까 분수가 작다 보니까 이거는 이렇게 평행한 거야.
왜? 가로와 세로와 높이를 세 번 곱하잖아. 그러면 다 모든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로 이제 바뀌어요, 부피가.
네.
이렇게 얘를 가운데로 옮겨
그러니까 답을 다 구해놓고서 세제곱 센티미터나 이런 세제곱미터나 이런 단위를 안 쓰면 다 틀려요. 그리고 해놓고 또 제곱으로 거꾸로 쓰는 아이들이 많았어.
음.
부피의 공식을 써놓고 단위를 꼭 맞춰줘야 된다는 거야.
역변에서 하는 거지.
이 단위가 되게 중요해요.
이거
그럼 단위 틀리면 전체 다 틀린 거예요.
다 틀리는 거죠. 단위
너무
하는 건 약분돼요.
때문에 숫자는 맞는데 단위가 틀리기도 하고 그걸 알아두고요.
억울하게 틀린 거 아니에요?
계산하면 안 계산해봐.
그 다음에 직육면체의 부피를 볼게요. 직육면체의 부피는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어떻게 한다고요?
계산하면 얘가 1번 뭐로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이거 세 개만 이제 곱해주면 부피의 공식으로 자리 잡아버리는 거야. 아예.
자기 증명하는 게 아니야.
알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문제가 나와. 이 밑에 거 요거 요거.
이건 내가 한 거잖아.
이제 어디가 가로고 어디가 세로고 높이인지 구분 못하는 아이들도 있었어. 가로는 밑에 있는 밑면의 가로를 말하는 거고 세로는 밑면의 세로, 높이는 거기서 쌓아 올라간 높이가 높이가 되는 거야.
선생님 시킨 대로 한 거야. 이거 다
알겠죠?
네.
그러면 이거 부피 구해봐.
우리 때문에 그런
너무 쉽잖아. 이거 부피 어떻게 돼? 불러봐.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런 것도 괜찮아.
네.
야, 이게 다 부피예요. 그럼 얼마예요?
국어 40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다 절대값만 써버려.
네,
43제곱미터.
약분하면 안 돼.
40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써야 된다는 거야.
부호를 뺀 절대값만 써버려.
네.
알겠죠? 그래서 직육면체의 부피는 이거 외워둬야 돼. 공식으로.
빨리 빨리.
부피 공식은 어떻게 외워야 돼? 여기다 쓸까요? 부피 공식은 이제 어떻게 한다?
시간이 없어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가로의 길이, 가로와
좀 더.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와 높이를
높이.
다른 문자를
곱한다. 이거를 꼭 외워줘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어려운데.
그러면 이제 봐봐. 가로 곱하기 세로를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 어떻게 나오냐면
다음 주
가로와 세로를 가로하고 세로가 밑에 바닥에 있는 가로하고 세로죠. 그래서 밑넓이라고도 나오기도 해. 가로와 세로를 곱하면 밑에 있는 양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말 다시 다른 말로 밑넓이.
10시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 왜냐하면 밑넓이를 주어지는 경우가 많았어.
그럼 민널비가 가로 곱하기 세로랑 마찬가지인 거네.
왜냐면 다음 주가 2월 마지막
밑넓이가 가로 곱하기 세로를 계산하는 값으로 나와 아예.
내 다음 30분
그러면 이거 곱하기 이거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럼 민널비 곱하기 높이가 더 쉬운 공식 아니야?
1시 50분쯤
그렇죠? 알겠죠? 이거 보고 이건 또 뭐예요?
네.
선생님 이건 안 배워서 모르겠어요. 이런 아이들이 많았어. 그래서 밑넓이가 주어지면 거기다 높이만 곱하면 저절로 부피가 된다.
근데 1단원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빠른 거 아니야?
알겠어요?
민넓이가 이거.
네. 밑넓이가 여기 밑에 있는 가로하고 세로의 곱이 밑넓이에요.
그리고 1단원 할 때 1단원에 네.
알겠죠?
아,
됐죠?